전혀 없는데. 그지? 민팃으로 핸드폰을 판매해볼게요.
민팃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서 내 스마트폰의 예상 등급과 가격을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. 저도 미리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보고 갔으며 기기에 흠집이 전혀 없어서 A급의 판매 가격을 예상했었습니다. 하지만 처음 해보는 거라서 당황하고 기기가 시키는 대로 급하게 하느라 케이스를 벗기고 나서 테두리 부분을 잘 닦지 못하고 기기 점검을 받은 것이 테두리에 흠집이 있다고 판단된 것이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. 그래서 기기 판매를 취소하고 2차로 다시 해보는 중입니다.
기계 와이파이하고 연결을 하네.
뭐가 좀 돼?
두 번째 테스트하는 건데 아까보다 훨씬 빠르게 되고 있죠. 실랑이 없이 사실 이 금액에 판매된다라고 하면 그냥 중고 거래하면서 뭐 액정에 흠집이 있네요, 뭐 배터리 퍼센트 효율이 어떠네요, 이런 건 없어서 되게 편하긴 한데 아까같이 흠집이 없는데 흠집이 있다라고 해버리니까 조금 기분이 안 좋네.
만약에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여기서 판매해? 아니면
판매하고 갈 거야.
인정하고?
기계가 그 정도라고 얘기를 하면 뭐 할 수 있는 선은 없는데 사실 중고거래 하면 조금 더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. 개인 거래를 하면. 와, 몸체 흠집 진짜 없는데 있다고 자꾸 그러네.
그래서 판매할 거야? 안 할 거야?
네, 판매합니다.
오, 그래.
기부하기는 아니죠. <laughs> 기부하기도 했네요.
나한테 기부하고 그냥.
2차에도 똑같이 테두리에 흠집이 있다고 4만원을 차감했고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흠집이 있을 수도 있고 1차의 기록이 전산에 남아서 2차에도 적용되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당황하지 않고 잘 닦아서 처음 한 번의 기기 점검을 받는 게 나을 듯 합니다.
생각한 것보다 조금 그런데 몸체 흠집이 없는데 있다고 하는데 판별하는데 던졌네 방금.
정. 그니까.
쿵 했네.
그렇게 몸체 흠집을 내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일단 내놓고 나중에 내가 항의하면 이렇게 꺼내갖고 봐라.
어, 보여주는 건가?
근데 Z 폴드 3하고 플립 3는 이번에 나왔는데 누가 중고로 파나?
어?
바로 입금이 됐어.
네, 저 통장 안 쓰는 통장인데.
이걸로 입금해달라고 한 거였어?
네.
네. 바로 그냥 입금이 바로 됐네, 여기.
이름은 지워주세요.
네.
그러면 전 여기까지.
네. 민팃에서 핸드폰 중고거래 했는데 빠르고 간단하게 끝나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진 않아요. 네, 그럼 안녕.